여러분, 쎄타토큰 정말 중요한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지금 쎄타토큰 홀더분들이라면 이쪽에 물려 계신 분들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지만 쎄타토큰에 대해 제가 입수한 내용으로는 최근 하락에도 주도 세력은 매도보다 매수 쪽에 서 있었고 가까운 반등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준비 중이라는 겁니다. 제가 새벽에 쎄타토큰 재단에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을 확보했고 이 이슈는 단기적인 급등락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새벽까지 정리한 쎄타토큰 이십오 년 사 분기 대응 자료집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타점과 보유 전략 그리고 탈출 시나리오를 전부 담아뒀는데요. 그렇지만 공개 범위가 제한되어 있어 여기서 전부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아래 더보기 링크로 일이라고 보내놓으시면 대응 타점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좋은 기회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아린입니다. 지금 쎄타토큰이 팔백팔십일 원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팔백육십구 원 부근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가격은 여전히 구름대 아래에 있고 이십과 오십 이평선이 구백 원 언저리에서 머리를 누르고 있습니다. 백일과 이백일 이평선은 천 원 위에서 내려오며 상단 저하벽을 만들고 있고 RSI는 과매도에서 막 벗어나 중립 아래라 반등 시도는 있으나 힘이 약합니다. 결론적으로는 구백 원대 초반 이평선띠를 다시 밟아야 추세 반전 신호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네 시간 봉에서는 급락 이후 저점에서 강한 아랫꼬리로 방어가 나온 뒤 팔백육십 원에서 팔백삼십 원 사이에 짧은 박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십일 이평선이 위치한 팔백팔십 원대 문턱에서 막히고 그 위로 오십일 이평선과 백일, 이백일 이평선이 차례로 누워있어 단기적 돌파가 필요합니다. 거래량만 한 번에 붙으면 이십일 이평선까지의 단기 상승이 가능한 자리입니다. 만약 팔백팔십 원 종가를 되찾고 거래량이 전일 대비 뚜렷하게 붙으면 이십일 이평선이 있는 구백팔십 원대까지 열려있다 보고 있고 거기서 지지를 받고 더하면 채널선을 올라타 천이백 원까지 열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더 높은 천오백 원까지 열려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 상황에서 엄청난 호재가 겹쳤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쎄타토큰 재단 측에 lockup 해제 및 소각 일정이 나와주었는데 따라서 추가적인 랠리가 나와줄 확률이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재단 분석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상단의 번호로 일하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문자로 받아보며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개인에게 맞춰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소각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이 소각이라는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라는 건 말 그대로 코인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즉 원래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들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쎄타토큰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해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들어갔다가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이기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보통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은 딱 스무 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다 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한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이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시지 마시고 저 아린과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